안녕하세요. 한고자리요가 시연 강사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Flying 동작은 사다리 자세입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이라서 모든 분들이 좋아하는 자세입니다. 그럼 바로 설명 시작합니다. 두 발로 해먹을 밟고 올라옵니다. 왼발로 오른 무릎 옆에 있는 해먹을 밀어내고 오른 다리는 해먹 앞으로 보내 해먹에 앉아줍니다. 오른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 오른손 위로 다리를 걸어 접어주면서 허벅지에 해먹이 오도록 만들어줍니다. 두 손으로 왼쪽 해먹을 잡아주고 몸을 해먹 앞쪽으로 돌려 해먹이 교차되게 만들어줍니다. 왼쪽 엉덩이 혹은 허벅다리 위에 있는 해먹을 왼손으로 잡아주면서 왼팔은 해먹 안에 넣어주고 그 해먹을 어깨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왼손은 오른손 위 또는 아래에 있는 해먹을 잡아주고 왼팔은 길게 펴주면서 오른손은 놓아줍니다. 내려올 때에는 오른손을 몸 앞쪽으로 보내 오른 해먹 텐션줄을 잡아주면서 왼다리를 오른다리가 걸려있는 해먹 사이로 넣어주면서 편안하게 해먹 위에 앉아줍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본인 자신을 믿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다음 영상도 볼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어느덧 봄이 와서 꽃이 피어나고 있죠? 우리 마음속 깊고 따뜻한 곳에도 예쁜 꽃들이 피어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